안녕하세요, 오백수입니다. 오늘은 특정 체결량이나 거래대금이 발생했을 때 체결창에 표시되고 소리가 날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먼저 HTS 좌측 상단에 기능을 누릅니다. 그리고 종합환경 설정에 들어갑니다. 종합환경 설정창에서 체결량 이퀄라이저를 누릅니다. 여기에서 소리 사용을 누릅니다. 그리고 일 구간 이상일 때 소리 내기로 설정하시고 체결 가격은 기호에 따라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 삼천만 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순간 거래대금도 같은 가격으로 설정하시고 오어와 and 중에 오어를 선택합니다. 여기까지 설정하셨다면 아래에 있는 설정에서 소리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엔 직접 만든 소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먼저 삼천만 원 이상 매수 시에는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삼천만 원 이상 매도 시에는 이런 소리가 납니다. 소리는 여기 찾기에 들어가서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기본 소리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니의 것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소리가 나게 되어 있고요. 저는 제가 만든 걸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바꿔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적용을 누릅니다. 그러면 소리 설정은 모두 끝났고 다음으로 체결창에 표시되게 해보겠습니다. 좌측 메뉴에서 특정 체결량 설정을 눌러줍니다. 여기서 사용으로 설정하시고 가격대별 순간 거래대금을 체크합니다. 그 다음 이쪽 수치는 건드리실 게 없고 오른쪽에 있는 금액만 전부 원하시는 금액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표시 옵션에서 굵게 그리고 체결량 배경색상 표시 둘 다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적용하면 모든 설정이 끝납니다. 그러면 장중에 어떻게 표시되고 소리 나는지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설정하시면 체결창이나 모니터를 볼 수 없는 상황에서도 소리를 듣고 알 수 있기 때문에 매매가 조금 더 편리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설정하셔서 조금이나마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